이 청룡으로 이렇게 감아야 되고, 우측은 백호라 그래서 호랭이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형국이래야 되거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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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게 높아야만 하는
예.
어, 네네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산에서는 쓸 때는 여기밖에 없다고.
네,
예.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저 한 능선보다 여기 땅 깊이 파도 돌 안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와? 그럼 여기 나무를 다 비고 저 능선부터 여기 낮춰.
네. 어, 여기를요?
내려, 내린, 저 능선부터 낮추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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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까서 쏘라 그러면 비든 하든
저가지고 낮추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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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낮추고 이 뒤를 살려. 이걸 파가지고 여기다 절로, 예? 저리, 이게 저 뒤를 능선처럼 저, 저리 이렇게 뚝방처럼 쌓아서 막고, 그리고 이제 좌양은 이쪽, 이쪽으로 오는데 이제 좌양이 지금 아직, 아주 까다롭게 돼 있어.
예.
이렇게, 이렇게 좌양을 놓으면 좋은데 이렇게 놓으면 또 이게 또 흔들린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놔야 되는데 지금 여기 좌양도 까장스러워 지금.
음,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가 푹 내려가잖아.
네네.
내려가면 안 커지지.
네, 예.
그리고 이 능선이 이게 재물이요. 이 능선이.
어, 어,
그럼 능선이 지금 바짝 붙었잖아.
예, 예.
그럼 재물이 나한테 빨리 온다고.
음,
이게 이제 앞에 주작이고, 이게 내 자손, 뭐, 내 앞일 모든 거를 앞에서 받쳐주는 거거든. 이게 멀면 멀수록 저 위에는 주작이 멀고 안 되잖아. 그럼 재물이 오는 게 더디어.
음, 예, 예, 예.
멀어서. 그럼 그래서 이게 병풍처럼 앞을 조줘야 되기 때문에 저 산수들을 여기다 파서 앵겨가지고 저 산수들을 다 이리 앵겨.
음,
저기를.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맞춰가지고 이제 좌양은 이렇게 놓고 이제 그 이제 봐가지고 금정 맞춰서 그래서 이 알로, 그럼 이 알로 내리 쭉 쓸 수가 있어. 일리 이리 쭉 내려가면서.
음, 음. 근데 오히려 그, 저 밑에 사실 저 할아버님 거기 계셨었는데 아버지가 이쪽으로 이장을 하셨어요.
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이장을 했어도 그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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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그 어르신 여기에 그 응달이 졌는데 해, 햇빛이 안 들어도 그 상관이 없나요?
아유, 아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나무를 이제 비면은 햇빛이 들어오지.
음,
이거를 비면은 나무를 비면 그러니까는 이제 이거를 역 이제 근데 저산 저산수가 지금 저산수가 문제인데 지금
예. 근데 만약 이렇게 되면 그 육촌들까지 다 의논을 해야 돼.
이 안에까지, 이 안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다 해야 돼.
예, 육촌들 다 해야 돼, 지금.
다
예.
예, 예, 예.
의논해가지고 그래서 다 해가지고 여기다 저 아래에 안씨네 묘 만든 듯 그렇게 이렇게 쫙 꾸며가지고 그럼 저 아래까지 이걸 다 쓸 수가 있거든.
음. 예, 예, 맞아. 예, 예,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와야 되는 거야. 어.
여기는 다 죽은 자리라 저건 못 쓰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저긴 저기는
근데 우리 지금 어른들이 계신 데는 다 안 좋은 자리에 다 계신.
그거 다 다 안 좋아.
음,
집안 꼴 잘 안 돼.
음,
저게.
그 저 묘지 쓰고 저, 저, 저 일찍 죽, 죽는 사람들 있고, 지 흩어지고 지 안 되는 거야.
예.
그러면 저기 저 아버지서부터 여기다 모신다고 하면은 좌양은 어느 쪽으로 하는 게 좋아?
어. 그렇지, 다, 다.
저 아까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좌양하려면 이제 그때 이제 내가 와서 띄워주기 전에 안 되지. 내가 여기 지금 와가지고 되나?
근데 나이가 이제 일흔일곱인데 이제 아프더니 못할 것 같으면 그,
음.
아니,
아, 그게
그,
근데
빨리 해야지.
그렇잖아.
그러게, 그러게 이제, 그러게 그 금년에,
근데 이제 그 선생님 저 지금 저 금년에 일이 일이 추진을 해도 관, 관계가 없겠어요?
금년에, 금년에 가면서라, 금년, 가면서 올해 이제,
금년에 윤달이 있지 않습니까?
윤달이 중요한 건 아니래.
연달, 연달 뭐, 아니, 여기 이제 수맥을 또 하게 되면 이제 수맥을 봐가지고, 그 이제 쉬시는 수맥을 이제 빼고 넣어야
예, 예, 예. 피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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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거든.
네, 네.
그러니까 뭐 이게 여기 지금 수맥 봐도 소용이 없어.
예,
지금은요.
그렇잖아. 봐도 어디, 어딘지 그렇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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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이걸 다 닦아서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해 놓은 다음에, 예?
아니, 수막을 한번 봐보셔. 어디께로다가 물이 대략 나가는지.
그래, 그건 봐달라면 봐야 되는데,
예.
응.
수맥이 이렇게 가는 수맥이 있고 이렇게 가는 거고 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달라.
음.
이렇게 아무튼.
산소를 모신 거는 지금 전부 다 쓸데없는 데만 모신 거예요.
여기도 여기 수맥이 가잖아.
어, 엄청난 수맥이네, 거기는.
예? 수맥이 가잖아. 근데 이제 수맥이,
거기도 있고.
거, 거기도 조금 있네.
여기 이제 이건 좀 적은 거고.
예.
근데 이거 지금 보나 많아요. 그건 이제 닦아놓고 이제 그건 이제 저 시신 금정 쓸 적에 그거 맞춰서 내야지.
예.
지금 이거 봐가지고 밀어놓으면 어딘지 몰라.
나는 금년에 이제 내가 얘기하지만 저 산소를
어? 어. 어.
더 보강을 해서 떼기 입히려고 한 거거든.
아니, 소용없어. 아, 소용없어. 하나만 해. 저 돈만 들어가고, 그거 괜히. 아무튼 금년에 이제 그, 아, 예. 여기도 뭐, 무슨 썩 좋은 자리라 여기다 하는 게 아니고, 요, 요 산 파운다리 내에서 실현 쓴다고 하면 여기밖에 쓸 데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음, 예, 예.
저기 저, 저 다 못 쓰는 자리잖아. 음. 자리가 좋아서 아주 좋아서 쓰는 게 아니고 쓸 데가 여기밖에 없다 그러는 거야. 올해 저 삼살이 동, 또 동, 동쪽이고, 이제 십칠 년에 대장군이 남쪽이고, 이제 여기 이제, 이제 살방이만 보면 따지면 되는데, 그건 이제 금정 놀 적에 이제 그건 따져야 되고, 오래 해도 돼요, 올해. 오래 해도 돼.
예.
이장을 해도 된다고요?
그래, 이장한테 되지.
이장이나 뭐 봉분 한다든가 뭐 비석을 세운다든가 이런 건 전혀 문제 없습니까?
예. 이제 그거는 이제 날을 잡아야 돼.
아, 또 날을 잡아야 돼요?
날을 잡아야 돼. 이제 그, 이제 그 천상천하 귀먹은 날이 있어.
예. 아.
그 날만 잡으면 되고, 세우는 것은 날 잡아서 세우고, 어, 그,
귀신도 귀먹고, 그렇지, 날만 잡으면 되지. 그렇지, 날 잡아 세우고. 아, 이제,
일은 아무 저 일단 일은 오래 걸리니까 해야 되고.
그, 그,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지금 만약에 그 산소를 이장을 할 것 같으면 여기를 싹 밀어낸 다음에 그 자리는 이제 수맥을 봐가면서 어르신이 직접 이제 보고 나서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맥을 빼는 데다가 묘지 써야지.
예.
수맥 가는 데다 쓰면은.
그런데 여기를 닦는다는 것은 저 옆에보다 많이, 많이 낮춘다고 하면 낮추는 그, 걸 어느 정도 낮춰야 되는 겁니까?
낮춰야 돼.
아니, 어쨌든 낮추는 건 저산보다는 어쨌든 내려가는 게 좋으니까.
예. 그러면 꼭 싸야 되니까.
내려갈수록 좋은 거니까. 예, 내려갈수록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도 낮춘 흙을 여기
저희가, 예,
예.
여기 여기를 막으라는 얘기지.
그렇지. 이 뒤를,
저쪽.
예.
뒤를 능선을 막아서
음.
예.
여기를 아늑하게 만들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청룡이 지금 저 멀리 갔잖아.
예.
예, 예,
예.
가 휘감아야 되니까 이걸 인, 인공적으로 청룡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아, 저까지 갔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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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무슨
이는 파서
인위적으로.
말씀인지 알겠어요.
그쪽으로
그렇지, 인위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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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밀어내기면 되고,
그러면 저기, 저기 어르신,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하고 자연적으로 돼 있는 거하고는 차이점이 없습니까?
아니, 차이점이 있지. 그래도 만들어도 어쨌든 안 만드는 것보다는 낫잖아.
예. 그렇죠.
어쨌든 바람을,
막아주니까.
음, 막아주니까.
바람을 막아주니까.
어.
아, 예.
근데 지금, 그래,
조금이라도 올라오는 것이
풍이 제일 먼저 오는 것이, 그러니까 풍이 제일 각, 그리고 제일 저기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수구.
그래. 지금 여기 들어오는 바람이 여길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해를 주는 바람이 들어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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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거든. 여기 지금 들어오는 게.
예.
날 도와줘야 되는데, 예?
아니, 우리가 서 있어도, 어, 서 있어도 엄청 찬바람이,
음,
아니, 그 찬바람이 아니라
음, 음, 음,
예.
찬바람이 들어온데도 날 도와주는 바람이 있고 해를 주는 바람이 있어.
음, 음,
근데 여기는 도와주는 바람이 아니고 해를 주는 바람이 들어오고 있다고.
아, 예.
이 자리에.
아, 예.
자리도 그렇지, 수맥도 그렇지.
예.
그러니까 뭐 안 되는 거예요. 자손들이 제대로 안 된다고, 이게.
그 땅은 어떻습니까?
땅 토질도 뭐 그렇게 썩 좋, 아니, 글쎄, 근데 그렇다고 뭐, 근데 여기 뭐 토질 보니까 그렇게 아주 나쁜 땅은 아니니까.
토질은 괜찮아요. 땅을 파보면, 예. 예,
음.
예, 예, 예.
토질은 조- 나쁘지 않습니다.
글쎄, 글쎄, 그러니까
아, 여기, 여기도 그래.
예.
뭐 여기나 여기나 뭐
거기나 거기나 뭐,
예.
가깝지 뭐.
그지야.
예, 그러면 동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고,
또 물어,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또, 물어볼 거 있으면 또 물어봐.
음, 음,
그러면 이걸 착수하게 되면 여기 싹 이거 다, 다 비야 되겠네.
음, 음, 예, 그러니까요.
그럼 다
근데 이제 이거 하려면 이제
싹 피고,
그래.
신고를 하고 해야 되잖아요.
신고해야지.
그 어르신 제가 아까 좋은 바람 있고 안 좋은.